자, 이번에는 우리가 지수방정식이랑 로그방정식에 대해서 가볍게 또 정리를 한번 해보, 해볼게요. 자, 우리가 지수방정식 그리고 로그방정식 요렇게 일단 두 개가 한 세트로 일단 하나가 있고, 그 다음이 지수부등식이 있어요. 지수부등식. 그리고 나서 한 개가 로그 부등식이 있어. 응. 그래서 방정식이 두 개가 있고 부등식 일단 두 개가 있고 요렇게 두 개씩 있는데 생각을 좀 해봅시다. 자, 우리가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는 생각해보면은 일 차 방정식 생각해봐. 에이엑스는 b다. 그래서 x는 a분의 b다. 이런 식으로 x에 대해서 뭔가 값을 구하고 해를 구하고 근을 구한다를 보고 우리가 방정식이라고 하죠. 자, 부등식이라는 것도 x는 똑같지만 얘는 뭔가 범위가 나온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답에 범위가 나오죠. 이런 걸 보고 우리가 부등식이라고 그러지. 자, 우리가 지수 방정식이랑 로그 방정식은 아, 별거 없어. 그래프를 관찰해서 우리가 결론을 좀 내보자는 건데, 자, 지수 방정식에서 지수식을 생각해보면은 아, 너가 일단 몇 개가 있어? 두 개가 있단 말이야. 감소하거나 증가하거나. 그래서 증가일 때, 감소일 때 이렇게 두 가지 세트가 있어. 자, 증가일 때는 생각해보면은 여기를 엑스원이라고 하고 여기를 엑스투라고 하고 여기를 와이원이라고 하고 여기를 와이투라고 해보면 어, 증가할 때는 증가할 때는 결국에 어떤 것이 생기냐면은 증가할 때 어떤 것이 생겨? 아, 엑스원, 엑스투에 대해서 생각을 했을 때 항상 엑스원을 집어넣으면은 어, 와이투가 딱 나오고, 그치? 그 다음에 또 뭐가 나와? 여기 오른쪽 엑스투를 딱 집어넣으면은 딱 와이투가 딱 집어나오고 이렇게 딱 되죠. 이렇게. 음. 그래서 아, 얘는 생각해보니까 예를 들어 A에다가 엑스원이, 아, 에이엑스원이 A에다가 P다. 이 결과는 결국에 엑스원이 뭐여야만 되는 거야? P여야만 아, 답이 나오겠지. 그래서 밑이 같을 때 그냥 위에 거를 똑똑 떼가지고 같다를 써줘도 괜찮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마찬가지로 일단은 감소할 때도 생각을 해보면, 자, 여기를 엑스원이라고 하고 엑스투라고 하고, 자, 여기 와이원이라고 하고, 자, 여기를 와이투라고 해도, 자, 생각해보면은 내가 어, 어떤 P라는 값을 대입했을 때 이 와이투가 나오려면은 무조건 너가 너여야만 같은 값이 나오겠지. 아, 그래서 얘는 밑에 지금 상관이 없겠구나 라고 하는 결과가 나오죠. 밑에 상관이 없지. 어, 그래서 요거는 지금 상관이 없네. 아, 지수 방정식에서. 그치? 근데 지수 부등식으로 가보자고. 지수 부등식으로. 음. 자, 지수 부등식으로 가보면은 아, 그림은 똑같은데 뭔가 결과가 다른 게 나올 거야. 자, 엑스원과 엑스투라는 게 있고, 자, 마찬가지로 여기에 자, 와이원, 와이투를 그려주자. 자, 와이원이 있고, 자, 여기 일단 와이투가 있어.
근데 여긴 지금 생각해보면은 자, 엑스원이 엑스투보다 지금 작거나 같다라고 했을 때 오른쪽으로 가보자. 자, 와이원이 당연히 또 작거나 같아야만 되겠지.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되겠지. 그치? 아, 너가 지금 아, 순서가 같네. 방향이. 이렇게 되면은 너도 커지구나. 어, 순서가 같아. 그래서 아, 내가 이걸 대입한다고 생각해 봤을 때 A에다가 엑스원. 그치? 그리고 A에다가 엑스투. 너를 비교를 했을 때, 너를 비교를 했을 때 이거는 엑스원 그리고 엑스투 요렇게 아, 값도 뭐 하겠다. 야. 값도 일단은 아, 요것도 지금 방향이 같겠다. 방향이 같겠지. 당연하지. 당연하지. 왜냐면 요게 지금 무슨 값이야? 요게 지금 y값 기준이야. y값 기준. 여기 요게 지금 요걸로 일단은 어, 쌤이 새로 쓴 거지. 요렇게. 이해됐죠? 그래서 아, 너네 두 개가 같은 말이구나 라는 것을 한 개 알아낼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러고 나서 근데 감소를 확인해 보면 조금 틀리지. 자, 감소를 생각했을 때 자, 엑스원일 때는 여기 나가 와이원. 자, 엑스투일 때 와이투가 어떻게 됐어? 아, 작아졌어. 방향이 뭐 됐지? 반대됐다라는 거야. 자, 너는 커졌는데 아, 너는 뭐 된 거야? 너는 지금 작아진 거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엑스원, 엑스투일 때 갖다를 넣어도 상관이 없겠지 지금은. 뭐 근데 이거는 문제에 따라서 다른 거니까 문제에 있는 어, 포함 관계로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와이원, 와이투 생각해보면은 와이원이 더 커. 그리고 와이투가 더 작아. 이렇게 아, 방향이 바뀌네. 방향이. 그러면 얘를 아까처럼 대입한 걸로 바꿔준다고 하면은 여기는 에이엑스투. 자, 오른쪽에는 뭐야? 어, 에이엑스원. 음. 이렇게 되겠지. 자, 너는 그럼 이제 뭐랑 같다고 쓰는 거야? 엑스원 그리고 엑스투. 방향이 뭐 됐다? 반대되는 방향이. 아, 방향이 반대되는 방향이. 그쵸? 엑스투, 엑스원이었는데 여기는 엑스원, 엑스투로 방향이 순서가 지금 반대가 되었구나 라고 하는 거를 체크를 해야 되겠지. 그래서 우리가 지수방정식이나 지수부등식을 풀기 전에는 증가인지 감소인지 판단하는 게 제일 뭐라는 거야? 제일 첫 번째라는 거야. 그래서 항상 얘기하지만 우리 지수함수, 로그함수에서는 어, 이 증가 감소 판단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정말 중요해요. 어, 증가 감소 판단, 증감 판단. 이 증감 판단은 뭘로 해? A가 영이랑 일 사이일 때 아니면 일보다 A가 클 때 이렇게 두 가지로 일단은 분류를 해서 구분을 하지. 어, 그래서 요거까지 일단은 잘 체크를 해놓으라는 거. 자, 어쨌든 지수는 여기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고 이제 두 개가 남았지. 뭐가 남았어? 지수방정식이랑 로그 부등식. 아, 아 지수방정식이래. 로그 방정식이랑 로그 부등식 요렇게 두 개 가지고 또 그림을 그려가지고 증명을 좀 해보자. 자, 우리가 로그 방정식을 먼저를 해보면 자, 우리 로그 함수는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지? 이렇게 이렇게 두 개를 그려보면 자, 너가 일단 증가꼴이고 너가 일단 감소꼴이야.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써보면 되지. 써보면 어, 엑스원, 엑스투. 당연히 여기가 와이원, 와이투. 아, 너가 지금 엑스원, 엑스투일 때 뭐 되는 거야? 아, 와이원, 와이투가 방향이 지금 아, 같네. 너 일단 부등식은 벌써 풀었다. 부등식 벌써 풀었어. 여기도 부등식을 먼저 해보면은 아, 너는 일단은 엑스원, 여기 와이원. 여기가 엑스투일 때 아, 너 와이투인데 이거를 딱 보면은 아, 쌤 뭔가 방향이 비슷해 보이는데요 싶지만 싶지만 이게 무슨 마이너스야? 여기가 마이너스 범위라는 거지? 자, 너가 마이너스 일일 때 넌 일단 마이너스 사 이렇게 더 작은 수야. 얘가 더 작다 작다. 아, 그래도 지금 알아냈어. 자, 여기는 엑스 원, 엑스 투인데 음. 오른쪽을 보니 와이 원이 더 뭐 한 거야? 아, 크다야. 아, 이렇게 되네. 이렇게. 아, 와이 원, 와이 투. 이렇게 되네. 이렇게 되네. 아, 그 얘기는 다시 써보면 어떻게 된다야? 아, 너가 지금 와이 투, 와이 원 이렇게 아, 반대가 되었구나. 반대가 되었구나. 일, 이였는데 여기는 이, 일로 반대가 되었구나. 이렇게. 음. 됐죠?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고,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또 y로 정리를 해봐야 되겠지? 자, 요걸로 정리를 해보면 자, 로그에다가 a에 엑스 원이 있고 로그에다가 a에 엑스 투가 있어. 음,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어. 그럼 요거는 어떻게 정리할 수 있다는 거야? 엑스 원, 엑스 투로 바로 여기 있는 진수를 똑똑 떼가지고 우리가 정리를 할 수 있겠다. 근데 오른쪽은 보니까 어떻게 된 거야? 자, 로그에 엑스 원, 에이엑스 원, 그다음에 로그에 에이엑스 투 이렇게 방향은 똑같았는데 여기가 감소함수일 때는 뭐가 된대? 아, 순서가 바뀐대. 엑스 투 다음에 뭔 거야? 아, 여기가 엑스 원 요렇게 와야 되구나. 요렇게. 그치? 요렇게. 그래서 요게 지금 로그 부등식은 풀었고, 자, 로그 방정식은 우리가 또, 아, 별로 일단 힘들지 않겠지. 자, 내가 어떤 p라는 값을 대입했는데 와이 투가 나오려면은, 야, 당연히 여기는 와이 투가 나올 수 없잖아. 무조건 뭐가 나와야 되는 거야? 어, 여기 엑스 투. 너네 둘이가 딱 같아져야 와이 투가 딱 매칭이 되겠구나. 이렇게 되겠죠. 음. 그래서 요것도 로그도 지수와 똑같이, 자, 우리가 로그 a에다가 뭔가 에프엑스가 어, 로그 a에다가 어, 지엑스다 뭐 이런 식으로 식이 나오면 뭐라고 쓰면 될까? 에프엑스는 지엑스다 이렇게 정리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바로 일단 정리할 수 있겠지. 자, 마찬가지로 아까 지수도 a의 에프엑스가 있고 에프엑스로 정리를 해야겠다. a 에프엑스가 있고 너가 b의 지엑스다 이렇게 있으면 당연히 돼, 안 돼? 이건 안 된다고. 이건 밑이 다르잖아. 이건 안 돼. 근데 a의 에프엑스가 있고 자, 여기가 a의 지엑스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에프엑스, 지엑스를 똑똑 떼가지고 아, 같다로 정리를 해줄 수가 있겠다. 이렇게 일단 되겠죠. 그래서 너 내용을 좀 알아두시면 되겠고, 자, 계산 연습 문제도 넣어놨으니까 확인을 좀 해봐.